여러분 안녕. 오늘 제가 풀메를 해가지고 어디를 가느냐, 압구정을 갑니다. 담배 있고 지갑 있고 휴대폰 있고 오케이. 그래서 그 압구정 가가지고 그림 전시된 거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좀 찍고 거기 나머지 작가님들 구경도 좀 하고 그렇게 올 예정이에요. 재밌겠다. 날씨가 아주 매우 맑지 않습니다. 꼬리꼬리 굉장히 꼬리꼬리하군요. 음. 그리고 얼마 전에 만났던 얘, 어, 땡돌이 안경 잃어버렸어요. 어, 인천은 참고로 잘 끝냈고요. 그 인천 페어 마무리하고 사실 매출 자체는 전시 그 시즌이 접시, 겹치는 바람에 제가 일부러 압구정은 막 뭘 열심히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예쁘죠? 지하철? 어쨌든 디피 잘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내 그림 하나만 제출해도 영등포 디티타워 그 빅 스크린에서 나온다고 해가지고 개꿀이잖아! 그래서 신청했습니다. 무려 한 달 동안이나 쭉 계속 송출된대요. 나중에 제가 추천해서 같이 참여했었던 뮤지션이 하나 있거든요. 그 뮤지션이랑 같이 날짜 잡아서 가기로 했어요. 예쁘다, 벤치 사이에 난 꽃들. 문제는 오늘 저녁에만 약속이 있고 여섯 시, 일곱 시 되기 전까지 약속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. 근데 카페를 가야 되는데 너무 많아서 커피를 이미 사버렸어. 오. 구경 다 하고 온 김에 좀 둘러보다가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스벅으로 도망쳤어요.